아, 이 바닥이야? 아이씨.
일 번 조단님 히트 같습니다. 이태곤.
아, 이런.
오, 태곤!
일 번 조단님 히트 같습니다. 이태곤.
오, 태곤! 크다. 좋, 오, 역시!
에이스, 에이스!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야! 우리 팀 에이스! 고니!
아, 일단 사이즈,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와, 좋아. 완전 히트.
사이즈 괜찮아, 괜찮아.
사이즈 좋죠. 아.
사이즈 좋아!
저기, 저기 뜰채 있어야겠는데?
뜰채 좀 준비해주세요.
뜰채, 뜰채. 야, 뜰채까지 필요해요?
좀 사이즈 괜찮아.
야, 뜰채까지 필요해요?
좀 사이즈 괜찮아.
분당의 고니 뜰채!
팔십. 팔십.
호야.
어우, 저항이 센데?
쳐, 쳐. 친다, 친다, 친다.
상당히 저항을 하는데?
사이즈가 일 등 같습니다. 오늘. 사이즈가 일 등 같습니다. 와. 사이즈가 일 등 같습니다. 오늘. 사이즈가 일 등 같습니다. 와.
나이스 고니, 살아나는구나, 고니.
고니 좋아.
칠, 칠자 이상이면 황금 배치입니다.
다 줄게, 다 줄게!
고니 형, 우리 살려줘. 믿을 건 고니밖에 없어.
우리의 호날두! 호날두!
삼십. 너 커, 커. 커. 오자는 확실히 아닌 것 같고. 육자 이상 될 것 같은데. 어우, 씨. 자, 이십.
자, 태곤 올라옵니다. 오늘 최대한 것 같습니다. 자, 태곤 올라옵니다. 오늘 최대한 것 같습니다.
어? 엄청 걸리네.
어, 궁금해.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아, 씨.
잘 올라와야 된다. 잘 올, 잘 올라와야 돼. 잘 올라와야 돼. 어? 어, 뭐야, 뭐야, 뭐 시커먼 게 있다, 저기.
오!
와.
오!
오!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 시커먼 게 있다. 우와! 우와, 빵 봐! 우와! 우와, 빵 봐! 오!
커, 커, 커.
우와! 우와, 빵 봐!
빨리, 빨리. 커, 커, 커.
오! 우와! 우와, 빵 봐!
빨리, 빨리.
오! 우와! 우와, 빵 봐!
역시 고니.
<laughs> 야, 무게!
나이스 고니.
야, 무게 장난 아니야!
와!
꺼내!
우와! 우와, 빵 봐! 우와, 빵 봐!
역시 나이스 꺼내!
야, 무게! 야, 무게 장난 아니야!
역시 나이스 꺼내!
야, 무게! 야, 무게 장난 아니야!
꺼내!
우와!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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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다! 야, 이거! 야, 이거 저, 이, 저거 아니야?
야!
저거 아니야?
야! 야, 뭐 저런 게 나와. 나이스!
구자 아니야, 구자?
나이스!
우와! 우와!
들어, 들어.
들어와있어, 들어! 우와! 해냈다!
<laughs>
내가 왕이야!
아, 내가 왕이야 나왔어.
내가 왕이야!
아, 내가 왕이야 나왔어. 아,
잘했다, 잘했다. 그래, 네가 왕이다.
잘했다, 잘했다.
이태곤!
이태곤!
킹태곤, 네가 왕이다.
야, 대박, 대박.
내가 왕이야.
태, 태곤아, 네가 왕이다.
와. 야, 저거는, 씨.
경기야, 열심히 해!
저거.
야, 다 같이 태곤이 형!
만세!
태곤이 형!
태곤이 형 고마워요.
고마워요, 태곤이 형!
야, 그냥 때리네.
야, 진짜 빵 장난 아니다.
역시 건이야.
역시, 역시야.
여기 있어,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야.
야, 한 팔자, 구자 되겠다, 씨.
와, 스테이 할 동안 때렸어.
야, 진짜 빵이 장난 아니야. 나 준현이 올라오는 줄 알았어.
야, 웬만. <laughs> 야, 말이 안 된다.
<laughs>
저만한 게 나와, 씨.
자, 여러분. 이게 고성의 대구입니다.
그렇지.
저도 처음 잡아봅니다.
야, 어마어마하다.
저도 처음 봐요, 이런 거. 자, 고성에서 대구 낚시하세요! 야!
와.
와, 진짜 미쳤다, 크기.
커?
야, 진짜 커.
그래? 다 일 미터 돼?
몇일까 궁금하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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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다, 좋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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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다, 좋아!
봉길이즈!
오!
봉길이즈!
오!
맘대로 해, 하던 건데. 이거보다 큰 건 안 나와.
오, 진짜 크다, 진짜 커! 진짜 커, 진짜 커!
야, 이거 좀 힘든데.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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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천천히, 천천히.
아, 구멍이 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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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아니, 난 바로 옆에 있는데 왜 나 한 번에 안 와, 이게.
오! 형!
야, 수평을 유지해.
왜 그 정도야?
빨리 낚시해야 돼, 낚시해야 돼. 태곤.
자, 재볼게요. 야, 이거 메다 아니야?
자, 고피디가 되세요.
잠깐만, 잠깐만, 가시, 가시.
자, 이태곤, 대구, 칠십칠, 칠십칠.
야. 예!
자, 현재 황금 배치입니다.
자, 구본길 선수분께서 더 큰 것 같습니다.
진짜? 봐봐, 붕 봐봐.
자, 구본길 선수분께서 더 큰 것 같습니다.
진짜?
기대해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우와!
와!
뭐야, 뭐야. 야, 구멍이 커, 커. 야, 크다, 커.
우와, 진짜 큰가 보다.
낚싯대 수평.
아, 안 들려! 이게 수평이 안 들려!
야, 구멍이 커, 커. 자, 살살, 살살.
오, 오!
이거 메다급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메다급.
야, 나온다, 나와.
이거 메다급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메다급.
야, 나온다, 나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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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겨우 따라갔더니 또, 씨.
몇 미터?
이십육 미터!
자, 구본길 인생곡이 나옵니다.
좀만 버텨, 좀만.
십 미터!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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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오 미터!
자, 올라옵니다. 구본, 구본길.
삼 미터! 삼 미터!
야, 저 온다, 온다, 온다. 크다, 커.
크다!
크다, 커. 야, 저 온다, 온다, 온다.